그래, 민성아. 민성이는 진로 희망이 뭘까?
저요? 아, 저는 꿈이 아직 없어요.
그래? 그럼 관심 있는 분야가 혹시 있을까?
아, 관, 관심 있는 분야도 없어요. 아, 아. 아홉 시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경제 뉴스부터 시작하게. 아, 아. 다시, 다시. 경제 관련 소식을 먼저, 아, 우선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난 안 되나 봐.
자, 오늘은 누가 발표를 해볼까요? 민성아, 오늘 작성한 글 발표 좀 해볼래?
아, 저, 저요? 아, 이 글은 삼 인칭 전지적 작가, 아, 아, 작가, 아, 아니, 작가 시- 시점에서 쓰여졌고,
<laughs> 삭가래, 삭가. <laughs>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뉴스, 뉴스를, 아, 아니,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난 못, 못해. 나, 나는 못해. 그래, 나는 다른 애들처럼 똑똑하지도 않고 말을 잘하지도 않아.
어? 저기! 어, 민성이 꿈이 아나운서였구나. 민성아, 이거 너 거지? 복도에 떨어져 있길래.
어? 어, 어, 내, 내 거야.
옆에 앉아도 돼? 민성아, 너 있잖아. 내가 아는 사람 중에 목소리 제일 좋은 거 알아? 뭔가 계속 듣고 싶은 목소리랄까?
응? 무슨, 내 목소리가 뭐?
진짜야! 계속 듣고 싶은 목소리야. 진짠데? 아, 맞다, 민성아. 내가 요즘에 되게 좋아하는 영상이 있어. 한번 봐볼래?
응?
이게 뭐야?
이거 어떤 래퍼가 운영하는 채널인데 우리말 발음을 어떻게 해야 잘 하는지 알려주더라고. 나는 평소에 발음이 너무 안 좋아서 이거 보면서 도움을 많이 받았거든? 넌 목소리도 좋으니까 이런 거 보면서 따라하면 더 재미있을걸? 너도 혹시 관심 있으면 들어봐.
아, 나, 나는 그런 것 잘 안 봐. 가갸, 거교, 고교, 구규, 극이, 나냐, 너녀, 노녀, 누녀, 느니. 오, 점점 나아진다. 재밌네, 이거.
자, 잘 따라하셨습니다. 매일 꾸준히 연습하시면 당신도 발음왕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발표자는 누구로 해? 난 발표 제일 싫어.
어? 우리 민성이는 어때? 민성이 목소리 진짜 좋잖아.
도연아, 나, 아, 아니, 나.
아, 민성아, 부탁해. 너 잘할 수 있어. 내가 알아. 나 네 목소리 듣는 거 너무 좋단 말이야. 어? 어? 어?
올, 민성.
아, 알, 알겠어.
민성아, 아까 내가 갑작스럽게 너 추천해서 미안해. 놀랐지?
아, 도연아. 아, 나 자신이 없긴 한데.
너 내가 저번에 말했잖아. 너 누구보다 잘할 수 있어. 다른 사람은 몰라도 넌 가능해. 준비하다 힘든 거 있으면 말해. 내가 도와줄게. 알겠지? 나 간다.
아, 도연아. 잘 가. 고마워. 자, 저의 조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아, 다시. 저희 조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저희 조는 김소월 시인의 생애에 대해 조사하였습니다.
오늘 조별 발표가 있는 거 다들 알고 있죠?
네.
일 조부터 순서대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조 발표자 누구죠? 그래, 민성이. 민성이 나와서 발표 시작하세요.
자, 저희 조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저희 조는 김소월 시인의 생애에 대해 조사하였습니다. 김소월 시인은 천구백이 년 출생하셨습니다.
우와, 일 조 발표 정말 잘했습니다.
와!
우리 민성이는 목소리도 정말 좋고 말하는 게 귀에 쏙쏙 들어오네요.
고, 고맙습니다.
민성아, 고생 많았다, 야. 내가 뭘 했냐? 너 할 수 있는 거 맞지? 역시 박민성.
어, 어, 고, 고마워, 도연아. 선생님, 저 꿈이 생겼어요.
응? 민성아, 드디어 꿈이 생겼구나. 그 꿈이 뭔데? 혹시 알려줄 수 있니?
아나운서요. 저는 사람들에게 저의 목소리로 이야기를 전해주는 게 너무 좋아요. 제 목소리에 귀 기울여주는 그 시간이 너무 좋아요.
하하하, 정말 대단한걸? 그래, 민성아. 그럼 우리 함께 그 꿈을 위해서 같이 노력해볼까? 선생님도 옆에서 열심히 도와줄게.
나의 소중한 친구 도연이에게. 도연아, 너에게 고마운 순간들이 참 많았는데 수줍어서 고맙다는 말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이렇게 펜을 든다. 너의 작은 말과 행동들이 나에게 정말 큰 힘이 됐어. 너의 존재 자체가 나에게 큰 선물이야. 고마워.